네, 여러분, 네, 네, 여러분, 네, 여러분, 영채입니다. 지금 장수풍뎅이가 용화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용화를 하고 있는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얘가 좀 사이즈가 거의 소형 수컷입니다. 보이시나? 용화를 하고 있습니다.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끝에 용화를 하고 있네요. 제가 원래 얘가 벌써 세 시간째 애벌레였는데 갑자기 설마 아직도 애벌레인가 하고 딱 보니까 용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얘가 일단 저는 이것만 올리려고 찍었기 때문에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럼 유티였습니다. 뿅!